SFA반도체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중요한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 갑자기 슈팅했죠. SFA 반도체가 하는 일이 뭐냐면은 후공정이에요. 후공정. 원래는 액정 표시 장치 하고 반도체 후공정 요렇게 주사업으로 원래 설립이 됐고요. 액정 표시 장치, 어플 뜨는 거 있죠. 그 뜨게 하는 장치. 그리고 후공정. 후공정은 반도체 패키징하고 테스트. 반도체에서는 테스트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SFA 반도체가 좀 괜찮아요. 왜 괜찮냐면 여기가 일종의 협력업체죠. 후공정 협력업체인데 여기가 같이 하는 데가 다 1, 2, 3등이에요. 삼전, 삼성전자, 그 다음에 마이크론, 하이닉스 요런 데가 같이 하는 협력사예요. SFA반도체. 기술력이 좋아요. 굉장히 좋고, 뭐 반도체에서는 SFA 반도체가 빠질 수가 없죠. 여기가. 그래서 회사가 굉장히 탄탄하고 좋습니다. 자, 근데 탄탄하고 좋다고 주가가 잘 가는 건 아니죠. 그 뭐 탄탄면이 다 가게 이런 거 대표적인 거 있지 않습니까? 철강 산업이 항상 저평가돼 있고 실적이 좋아요. PBR이 엄청 낮아요. 철강산업 1이 안 되거든요. PBR이. 그러니까 부동산도 많고 가진 공장에 뭐 가지고 있는 것도 많고, 근데 못 올라. 왜? 세력이 절대 접근 안 하거든요. 세력들은요, 이 철강은 외국인 기관이 꾹 잡고 있지 않습니까? 기본 포트폴리오에 항상 들어있어요, 철강은. 그러니까 세력이 여기는 얼씬도 안 해요. 예. 그러니까 너무 깨끗한 물에는 고기가 못 살죠. 좀 비슷해요. SFA 반도체가 실적도 좋고 장래 유망한데요. 세력들이 좀 들어와야 화끈하게 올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가 기대할 수 있는 건 외국인 기관이 꾸준하게 올리는 건데 그동안엔 좀 동기가 없었다. 이번에 동기가 탁 생겼죠. 뭡니까? 어제 네덜란드를 윤석열 대통령이 국빈 방문하면서 한국과 네덜란드의 반도체 협력을 강화하겠다. 그 이제 기대감이 한번 팡 올랐어요. 근데 어제 기대감이 탁 오른 게 어찌 보면은 이 시세의 물꼬를 좀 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주봉을 한번 탁 보시면요, 다 뚫었죠.
이게 신호탄이에요. 예. 이 고점 박스권 여기 몇 달 머물러 있었지 않습니까? 올해 4월부터 시작해가지고 12월까지 못 벗어나던 이 박스권을 어제 한 방에 돌파해버렸습니다. 이게 있잖아요. 수급이 대기 중이에요. 결국은 돌파할 건데 이제 네덜란드하고 반도체 협력 강화하겠다는 워딩으로 인해서 계기가 된 거죠. 돌파하는. 이제 지금 요렇게 돌파되면은 요 밑으로는 다시 안 가요. 이제 조정 받아봤자 6,000원입니다. 6,000원 누르고 또 갑니다. 예. 그 얼마까지 가는데? 자, 요 잘 시선 잘 보세요. 볼펜 요 상단선 따라서 얘랑 결별하기 전까지는 계속 가요. 월봉 한번 볼까? 일단은 지금 6,590원인데 9,000원 일단 봅니다. 한 거기까지 일단 보시고 대응하십시오. 신기한 주식투자 12월 또 문자 선착순 500분 받을 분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12월 프로젝트가 시작됐고, 자, 11월 달에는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는 앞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어떻게 냈다는 거 충분히 보여드렸고요. 자, 그 뒤로 추천드린 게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코프로, 머티, 마크로젠이고 22%, 53%, 20% 이렇게 아주 큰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무료입니다. 신청만 하시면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요거를 요렇게 표로 만들어 가지고 몇 프로 나 수익 냈다 하는 거는 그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일이고, 요거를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여기는 문자바다 사이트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문자 사이트고요. 이거는 그림이나 뭐 조작이나 이런 거 아니고 다 요렇게 메뉴도 존재하고 오른쪽에 보면은 깜빡깜빡 하고 있죠. 자, 여기서 그대로 전송 내역에 들어가서 장문 전송에 보면 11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 그대로 다 여기 나와 있고요. 예, 앞전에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는 어떻게 됐는지 상세하게 다 보여드렸고, 자, 오늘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코프로 머티, 마크로젠을 보여드릴 텐데 500분 넘게 요렇게 추천드려가지고 다들 수익 내셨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딱 들어가 보면 11월 17일 날, 예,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딱 정확하게 나갔고, 한 8거래일 정도 기다려가지고 충분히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시간은 9시 39분에 나갔네요. 자, 요걸 차트로 한번 딱 보시면요. 11월 17일 날 9시 39분에 여기 추천 나가가지고 요 상당히 저점일 때 나갔어요. 그리고 일주일 조금 더 기다려가지고 날라갔죠. 날라가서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손실 구간이 물론 여기 있었어요. 4일 동안.
손실 구간이 있었지만 충분히 갈 수 있다는 판단을 했고, 요거는 기술적으로나 재료적으로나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였고, 정확하게 매수가, 목표가 이게 다 무료로 발송이 됩니다. 매수가, 목표가에서 22% 수익을 냈습니다. 자, 다음 종목. 자, 에코프로 머티도 11월 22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29일 날 팔았죠. 자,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자, 에코프로 머티도 11월 22일 날 요거는 거의 종가 다 됐어요. 3시 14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동일하게 이렇게 보내드렸고, 521분한테 전송 보내드렸습니다. 자, 옆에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가짜 사이트 아닙니다. 뭐 그림이나 이런 거 아니고요. 실제 존재하는 사이트고요. 정확하게 이렇게 수익 드렸고, 요거는 신청만 하시면은 누구나가 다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차트를 딱 보시면은 요날 3일 오르고 음봉 떨어지는 날 93,000원에 매수했고요. 그리고 시간은 일주일 딱 기다려가지고 목표가 딱 달성했고, 수익률이 대박이에요. 53.8% 수익 내드렸고, 자, 돈 내는 거 아닙니다. 신청만 하시면 누구나가 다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마크로젠 또 11월 23일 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513분한테 오전 10시 12분에 추천드렸고요. 매수가가 2만원이고 목표가 24,000원이지 않습니까? 자, 차트 딱 보시면 도달됐는지 한번 보시면은, 자, 요거는 당일날 추천드리고 당일날 팔았습니다. 10시에 추천드리고 1시간 20분 뒤에 바로 익절했습니다. 바로 추천드린 자리가 요 자리고요. 익절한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20%지만 당일 사서 당일 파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11월 달도 6종목 해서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 자, 지금 선착순 500명 현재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만 하시면은 다 문자로 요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 전 종목 다 수익 냈습니다. 자, 돈 내는 거 아니고요. 다 그냥 무료로 체험판으로 추천드리니까 다 신청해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